봅시다. 십칠 번부터 보자. 자, 얘들아, 내심과 외심이 꼭지각의 이등분선 위에 있는 삼각형. 이거 지금 얘기하긴 할 텐데. 몇 번 몇 번이에요?
삼 번이요.
삼 번이랑 오 번이라고. 선생님 오 번은 얘기하고 삼 번은 얘들아 내심이 그냥 각의 꼭지각의 이등분선 위에 있는 것뿐만 아니라 내심과 외심이 어때? 정사각, 정삼각형은?
지방.
위치가 똑같다고 했잖아. 얘는 애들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어. 왜냐면 얘들아 외심의 특징이 뭐였어? 외심. 꼭지점까지 이르는 거리가 같았고, 그지? 그 다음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었잖아. 그죠? 어. 그게 외심이야. 그걸 찾는 방법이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 내심은 각의, 각을 이등분하지. 그럼 얘들아 니네 이등변 삼각형에서 응? 외심을 찾을 때 각을 일단 이등분하는 이 선 위에 분명히 내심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각의 이등분선은 얘들아 각 변까지 이르는 거리가 어때야 됐어? 같고 수직이어야 된다고 했잖아. 그럼 얘들아 내심이랑 외심이 같은 위치에 있다는 게 아니야. 이 선 위에 있을 수 있다는 거야. 이 선 위에. 왜냐면 그게 각의 이등분선의 특징이니까요. 내심도 분명히 이 선 위에 있을 거고 외심도 분명히 각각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기 때문에 있을 거고. 알겠죠? 어, 같은 위치에 있는 게 아니고 이 선 위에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십 번. 자, O랑 I는 각각 외심과 내심일 때 문제에서 이거 크기 구하래요. 자, 얘들아 외심의 특징, 내심의 특징 다 써먹어야 돼. 지금 얘들아 외심은 얘가 직각삼각형이래. 얘들아 직각삼각형의 외심 어디 있지?
빗변의 중심.
그렇지. 빗변의 중심에 있지, 예은아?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다 똑같다잉? 그치? 어, 외심 닦으면 이등변 삼각형 만들어지잖아. 그래서 여기도 몇 도야, 여기도?
오십이.
오십육 도야. 근데 얘들아 여기랑 둘이 다음에 구십 도 나와야 되는 거잖아. 그럼 여기 몇 도?
삼십삼.
삼십사 도인가? 요렇게 됐어요? 그 다음 얘들아, 그러면 얘도 지금 얘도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여기도 몇 도? 삼십사 도인데 지금 이 선이 뭐냐면은 내심에서 그은 선이네? 그럼 각이 어떻게 돼? 이등분돼. 그럼 여기 몇 도? 십칠 도. 그럼 끝난 것 같은데? 그럼 니네 이 삼각형 보이지? 이 삼각형? 이 삼각형 보이죠? 삼각형 세 내각이 한 몇 도? 백팔십 도니까 둘 다 한 거 빼면 되지? 그 다음에 이십일 번. 자, 에이비씨는 정삼각형이고요. 각 A는 내심이라고 했어. 이때 에이비랑 아이디랑 평행. 어, 평행. 그 다음에 아이씨랑 아이랑 어딨어? 요거랑 에이씨랑 어, 평행. 이때 디이의 길이를 구하여라. 정삼각형이라고. 여기 길이만 구하면 끝나네? 음, 보자. 어허, 얘들아 일단 여기 몇 도니? 정삼각형이라고 했으니까. 각 구하고 하자. 삼십 도지? 근데 육십 도 반으로 나눴을 거 아니야. 내심에 의해서. 여기도? 삼십 도야. 맞아? 그러면 여기는 육십 도. 여기도 삼십 도고 여기 삼십 도고 여기도 육십 도. 뭐야 여기는? 육십 도. 뭐, 이 삼각형 뭐야? 정삼각형에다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같지? 근데 이 삼각형 이등변 이 길이도 같네? 얘도 결국 이 길이도 같네? 그치? 그럼 전체를 그냥 삼 등분하는 선이네. 몇 센치? 음. 니네 눈으로, 눈대중으로 풀면 안 된다. 얘들아, 그럼 얘도 똑같은 이유로 몇 센치? 어. 정삼각형이다라는 거 보이고 나서 풀어야 돼요. 자, 각각 내심 나와 있어? 각각 내심 나와 있고 에이비씨 육십 도, 에이씨, 에이디 길이 같대? 어, 지문 잘 읽어. 에이씨랑 에이디 일단 길이 같대. 어, 이등변 삼각형이고, 어, 요거 각 크기 구하라는 거네. 음. 일단 이 삼각형의 내심이 얘래매. 그러면 이게 쫙 그었을 때 이 각이 어떻게 돼? 이등분 돼. 여기 몇 도? 삼십 도. 문제 없죠? 유진 잘 듣고 있지? 그 다음에 또 여기 몇 도니 여기?
백이십.
뭐, 뭐 되겠지. 근데 얘들 어쨌든 중요한 건 있잖아. 근데 이 삼각형 봤을 때 이 각이랑 이 각이 크기가 똑같아야 되지. 그치? 그 두 개 더한 게 오십팔 도랑 똑같겠지. 왜냐면 백팔십 도에서 두 개, 얘랑 얘, 얘 더한 게 백팔십이니까. 얘랑 얘 합이 백팔십이니까. 무슨 말인지 아죠? 한 외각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 크기 같다 이거야. 그냥. 음. 얘랑 얘 합이 백오십팔 도라 오십팔 도. 그럼 얘들 하나짜리는 얼마겠어? 이십구 도야? 하나짜리 이십구 도야? 그치? 그럼 얘들아 지금 여기도 이십구 도거든. 근데 얘들아 지금 이, 이게 이 삼각형의 내심이지. 그치? 이 선에 의해서 여기 각이 어떻게 되겠어? 이 등분돼. 그럼 이십구를 이로 나누면 얼마냐? 십사 점 오인가? 아, 왜 이렇게 더럽게 줘? 얘까지 이해됐어요? 괜찮은 거 맞아? 나 어차피 구하는 거 이거지? 끝난 거 같은데? 이렇게 삼각형 봐봐. 이렇게 삼각형. 삼십 도, 십사 점 오 도, 나머지 한 각. 백팔십에서 둘 더한 거 빼면 되잖아. 된 거 맞아? 된 거 맞죠? 이십사 번. 얘도 똑같은데? 그치? 그래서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질문해야 된다. 에이씨, 에이디 같다고 줬잖아. 얘는 여기 봐. 얘랑 얘 지금 같다고 줬잖아. 여기 몇 도? 이십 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 각이랑 이 각 똑같은 거지? 근데 이 두 각은 합해서 오십육 도 나와야 되는 거 맞지? 도엽이 잘 따라오고 있는 거지? 어, 이거 왜 오십육 도 나오는지 모르겠는 사람? 없죠? 이 내각에 대한 외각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하나가 얼마예요? 하나가? 이십팔 도. 그럼 얘 반 나눴으니까 여기는 십사 도. 그럼 끝났죠? 아까 보여준 거 조금 빠르게 보여준 거야 지금? 이 삼각형에 집중하면 되지. 이제 이 삼각형 이십 도, 십사 도, 나머지 한 각. 됐어요? 이십오 번. 자, 얘들아, 점 D는 직각삼각형의 외심이래, 외심. 음, 직각삼각형의 외심이니까 각 변까지 이르는 거리 같아야 돼, 유진아. 집중. 같아야 돼요. 됐어? 그러면 그 다음에 문제에서 뭐 찾으라고 하냐면 B가 삼십팔 도일 때 아이디씨. 어, 얘 내심이고 외심 안 좋고 아이디씨? 요거야, 요거, 요거? 이렇게 봤을 때 아이디씨니까 내가 요거 구해야 되는 거네, 지금? 그치? 어, 한번 구해보자. 잘 봐. 일단은 여기 삼십팔 도면 여기 몇 도예요? 삼십팔 도. 여기는 오십이 도. 여기도 오십이 도. 어. 그럼 일단은 이 각이랑 이 각은 구할 수 있죠? 그죠? 그럼 여기 각은 얼마야? 백. 얘 지금 둘 더한 게 얼마인데? 칠십육이야? 칠십육, 백팔십 빼기 칠십육 하면 백팔? 아, 내심이라고 했구나. 백팔이면 얘들아 어차피 나 필요한 거 여기만 필요하겠지? 그치? 내심이라고 했으면 백팔 나누기 이 하면 얼만데? 오십사 도 따라왔어? 얘들아 여기도 몇 도여야 돼? 백팔십에서 오십이, 오십이 더한 게 얼마야? 백사? 백사 빼면 얼마야? 칠십육? 칠십육 반으로 나누면 얼마? 삼십팔 도? 잘 듣고 있어? 자, 그 다음에 그럼 얘들아 내가 오십사 도랑 삼십팔 도라는 걸 여기 지금 각 알아냈다? 그치? 잘 봐야 돼. 그럼 얘들아, 그럼 얘가 내심이라며, 얘가 내심. 내심으로 쫙 그었을 때 얘들아 지금 이 각의 합이 몇, 이 각의 합이 어떻게 돼? 반으로 잘라지겠지? 그러니까 얘들아 얘랑 얘랑 지금 반으로 잘라지겠지. 그림은 이렇게 생겼어도. 그쵸? 이 내심에서 이거 쫙 그은 거니까. 얘들아 이 각이 몇 도인데? 오십사랑 삼십팔 더하면 구십이인가? 구십이 도의 반이 얼마야? 사십육 도인가? 사십육 도 맞아요? 얘들아 지금 얘가 여기가 하나가 이게 사십육 도라고.
이해하고 있어? 내심에서 반띵 되니까. 그러면 니네가 구해야 될 거는 오십사에서 사십육만 빼면 되겠지? 여기 부분인 거니까. 잘 따라왔냐? 그래서 여기 얼마? 오십사에 사십육 빼니까 얼마? 팔 도인가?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네. 됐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 문제 또 없냐? 또, 또 없어요? 또 있어? 그럼 나 이 문제를 다시 보자. 복습해야 되니까. 자, 각각 내심, 내심, 내심. 직각삼각형. 자, 그림만 볼게. 잘 봐. 방금 했던 거 다시 복습. 이 길이, 이 길이 같아. 그치? 여기 몇 도? 삼십이 도. 여기 몇 도? 오십팔 도. 여기도 오십팔 도. 그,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얘들아 그러면 여기 몇 도? 백팔십에서 육십사 빼니까 백십육? 그러면 반짜리 얼마? 여기, 여기 전체 몇 도? 응? 오십팔? 오십팔 도. 그치? 그 다음에 보라색으로 할까? 여기 몇 도여야 돼? 백팔십에서 백육 빼니까 백팔십에서 백육 빼면 얼마냐? 칠십이인가? 칠십사 맞네. <laughs> 칠십사 반띵하면 여기 몇 도? 칠십사 반하면 삼십칠인가? 여기까지 따라왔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삼각형 봐봐. 이제 나 이 내심들 필요 없어. 이제 나 이 삼각형만 보는 거야. 이 삼각형만. 이 삼각형의 내심이 요거래, 요거, 요거, 요거. 그러면 나 지금 이 삼각형의 내심이 이렇게 딱 꼭지점을 가는 순간 이 전체 각이 몇 도 돼? 어떻게 돼? 반으로 나뉘어지는 거지? 그치? 그러면은 얘다 이 전체 각이 몇 도인지 알아보려면 오십팔이랑 삼십칠을 더하면 되겠네. 전체 각이 몇 도예요? 얼마? 구십오 도지? 이거 왜 이렇게 더럽냐? 구십오 도지? 그럼 반으로 나누면 얼마야? 얼마? 사십칠 점 오? 그러면 나 지금 요거 하나가 여기가 반으로 나눈 게 여기가 사십칠 점 오 도라는 거 아니야? 이해했냐? 여기까지? 근데 내가 궁금한 거는 또 여기겠지. 문제 유형 똑같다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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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 색깔 요거 빗금 친 거. 근데 이 노란 색깔 빗금 친 거랑 얘랑 사십칠 점 오랑 더하면 오십팔 도 나온다는 거 우리 이미 알고 있었잖아. 그치? 그래서 오십팔 도에서 사십칠 점 오 도를 뺀 부분이 내가 구하려고 한 노란 색깔 부분이라고. 얼마야? 십 점 오 도? 몰라, 뭐 이렇게 나오나 봐. 왜 이렇게 더럽게 나오니?
저거 그 오십팔 도 삼각형에서 잘못한 것 같은데.
왜?
그 다른 값
아, 답이 틀렸어?
저거 더하면 백십육 빼야 되는.
백십육, 백팔십 빼면 얼만데? 육십사. 그러면은 어 그러네? 삼십이인데? 그치? 니네 제대로 계산해. 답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렇게 풀면 된, 되는 거니까. 알겠죠? 응. 그래서 숫자가 들어왔구나. 그 다음 마지막 이십칠 번. 이 드디어 내심이 끝난다 얘들아. 자, 이건 뭐야? 어, 에이비씨의 내심이고 C가 육십 도고 어, 이 A, B 요거랑 요거 더하라는 건가 보지? 어떤 삼각형인지도 모르고, 그쵸? 각을 직접적으로 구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음, 일단은 그냥 각을 직접적으로 못 구할 것 같고, 여기를 쌤이 이에이라고 두고 여기를 이비라고 둘게. 직접적으로 구하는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다음 그럼 여기 얼마 되니? 여기 A, 여기는 B 이렇게 되니? 음. 그럼 얘들아 니네 봐봐. 니네 이 삼각형 봐볼래? 이 삼각형 이렇게? 이거 요거 요거 요거. 근데 이각 한번 표현해보자. 이각 한번. 이각 한번. 일단 이거 먼저 쓰고 갈까? 얘들아 이에이 더하기 이비가 얼마 나와야 되냐? 백이십 도지. 왜냐면 일단 얘, 얘, 얘 다 더한 건 백팔십 나와야 되니까. 그럼 얘들아 이로 나누면 A 더하기 B는 얼마야? 육십 도. 일단 이거 하나 알아냈어? 어차피 다른 각은 직접적으로 못 구해요. 각 하나 주고 어떻게 구해? 됐어? 자, 그럼 잘 봐 얘들아. 이 내가 핑크 색깔 친 거에 이 각이랑 이 각이랑 이 각 더하면 백팔십 도 나와야 되는 거잖아. 그럼 이 각은 백팔십 도에서 뭘 뺀 거랑 똑같겠어? 요거랑 요거의 합 뺀 거랑 똑같지 않겠어? 그걸 더한 게 얼만데? A 더하기 이비. 여기까지 됐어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번에는 어... 이 각은 이렇게 보는 게 좋겠다. 이렇게. 자, 이렇게 봐봐. 이렇게 노란 색깔로 봐봐. 이 각은 얘들 어떻게 돼? 백팔십에서 뭘 빼면 되겠냐? 여기랑 여기 더한 거 빼면 되겠지? 그게 얼마야? 이에이 플러스 B. 됐어? 니네한테 뭐 구하라고 했냐면 얘랑 얘 합이라며. 둘이 더해볼까? 둘이 더하면 얘들아 일단 백팔십 도끼리 더해지니까 삼백육십 도에서 빼는 거지? 어차피 동류항끼리 더할 수 있잖아. 빼기 삼 에이 더하기 삼 비 이렇게 되지 않겠어 얘들아? 이해됐어요? 얘랑 얘랑 지금 둘이 더한 거야. 마이너스 안 분배하고 어차피 마이너스 분배해봤자 또 묶을 거니까. 이해됐어? 도엽이 괜찮은 거 맞아? 유진이도? 괜찮은 거 맞아 다? 근데 얘들아 A 플러스 B가 육십 도라며. 그럼 삼 에이 더하기 삼 비가 몇 도인데? 백?
팔십 도겠죠? 이거의 세 배니까, 승민아. 그래서 삼백이십, 백팔십 빼니까 얼마예요? 백팔십이구나. 이렇게 구해야겠네. 됐어요? 괜찮은 거 맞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오 회.